푸른 바다와 싱그러운 숲이 어우러진 아름다운 도시 보령. 지난 10년 동안 보령시의 미소, 친절, 청결과 연계한 깨끗한 마을 가꾸기 운동을 기반으로 보령의 마을들은 주민들의 열정과 참여로 새롭게 변화하고 더욱 살기 좋은 공동체로 성장했습니다. 2015년 보령시는 마을 만들기 사업을 시작하면서 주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이끌어냈습니다. 마을 회의를 통해 마을의 문제점을 함께 고민하고 스스로 해결 방안을 모색했습니다. 농어촌 마을을 새롭게 단장하고 마을 축제를 개최하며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들이 이어나갔습니다. 깨끗한 마을 만들기 운동은 단순히 마을 환경을 개선하는 것을 넘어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함께 농작물을 재배하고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가공품을 만들어 판매했습니다. 직거래 장터를 운영하며 지역 농산물의 소비를 촉진하고 마을의 자립 경제를 구축해 나갔습니다. 특히 마을 만들기는 마을 어르신들의 삶의 질 향상에도 큰 기여를 했습니다. 마을 어르신들이 함께 활동하고 활기찬 노후를 보냈습니다. 여러 마을 만들기 사업을 통해 고령화 사회 문제 해결에도 기여하며 따뜻한 공동체를 만들어 갔습니다. 마을 만들기는 미래 세대를 위한 투자이기도 합니다. 마을 청년들은 마을의 다양한 사업에 참여하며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지역사회에 뿌리 내리고 지속 가능한 마을 발전을 이끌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마을 축제는 마을 주민들이 함께 어울리고 소통하는 중요한 장이 되었습니다. 마을 축제를 통해 주민들은 공동체 의식을 함양했습니다. 마을 축제는 단순한 놀이를 넘어 마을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지역사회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지난 10년 동안 보령의 마을 만들기는 많은 성과를 이루었습니다. 마을 주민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었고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었으며 마을 공동체가 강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인구 감소와 고령화라는 사회적 문제에 직면하여 마을 만들기는 더욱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럼 마을 만들기 사업에 참여했던 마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송동 1위 이장을 맡고 있는 임성모입니다. 감사합니다. 배산 임수라고 그래가지고 저희 마을은 명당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고, 저희 마을에 고인돌이 있었다는 얘기는 한 3000년 전부터 이곳에 주민들이 살기 시작한 것이고, 배수가 잘 돼서 물이 잘 빠지니까 쪽파를 많이 심어요. 보령시의 제1호 공동급식소를 가지고 있는 그런 마을이라고 자랑하고 싶습니다. 이 자리에서 지금 식사를 하면서 만나서 얘기하고 즐기면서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송동 1위입니다. 앞으로 주민들과 같이 정말 더 좋은 하천으로 저희들이 갖고 나가고 행복한 노후를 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청라면 장현 1, 2 이장을 맡고 있는 김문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해마다 11월 달, 10월 달쯤에는 은행축제를 개최하고 있는 그런 전형적인 논농사 위주의 거의 마을입니다. 지금 마을 만들기 그 사업을 진행하면서 마을 자체적으로 꽃묘를 생산해서 도로변으로 다 이제 옮겨 심고 해가지고 거의 사철에 저희 마을에는 꽃이 상당히 많습니다. 앞으로도 이제 저희 주민들하고 찾아서 오시면은 기분 좋아하는 그런 마을, 깨끗하고 청결하고 그런 마을 쪽으로 앞으로 더 노력하겠습니다.
은포 1리 마을 이장 김민순입니다. 농촌 활성화 지원센터에서 하는 여러 가지 사업을 통해서 꽃길도 가꾸고 환경정화 활동도 하고 소액 사업도 하고 지금 배우마을 사업도 하고 정원 가꾸기도 하고 그 과정을 통해서 주민들이 서로 합심하여 지금 현재 우리 마을을 보이는 바와 같이 항상 깨끗하고 또 정겨운 마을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자립마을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공동으로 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지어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단호박을 지금 재배해가지고 가공공장도 지어서 해썹으로 그 인증까지 맡아놓고 있어서 시설만 구비되면은 그리고 또 거기에 대한 전문 지식을 배우면은 저희들이 어떤 지원 안 받고도 살아갈 수 있고 또 어르신들한테도 그거를 이제 고령연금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을 대표 축제도 하나 정해서 멀리 있던 사람들이 향수를 느끼고 또 고향에서 저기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많이 준비하고 싶습니다.
예, 양기 1위 마을 만들기 위원장 김영선입니다. 꽃길 가꾸기서부터 뭐 이것저것 다니면서 무에서 유를 창조한다고 하여튼 꽃밭 만들고 지도도 만들어 놓고 돌로, 예, 최우수상을 타긴 탔는데 제가 뭘 잘해서 탔는지 <laughs> 잘 모르겠어. <laughs> 열심히 했는데, 예. 그 마을, 우리 마을은 그 단결도 잘 돼 있고, 주민들도 전부 다 여기 객지에서 온 사람들이나 지금 현재 기존에 살던 사람들하고 잘 화합하고 잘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양항 1, 2에 마을 만들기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이선주입니다. 제가 여기 시집을 온 지가 한 30여 년은 안 됐는데 뭐 어른들도 제대로 몰랐어요. 근데 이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어른들을 뵙게 되고 또 이런 분들이 사시고 계시는구나 그런 거를 좀 느끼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이 마을 만들기 사업을 하면서 가장 큰 장점이었고요. 그리고 처음에 이제는 꽃길 가꾸기 조그만 그런 사업으로 시작을 해서 그 다음에 희망마을 사업, 이제 쓰레기 분리수거장 사업, 뭐 지금 현재 가장 눈에 띄게 보이는 거는 마을이 너무 깨끗해졌어요. 마을 들어오는 입구도 너무 예쁘게 돼서 이제 오시는 분들이 여기 저희 이쪽 서해안이 낙조가 이쁜데 낙조하고 잘 어울리는 마을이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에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달산 삼리 추진위원장 김시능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단합이 잘 되고 마을 만들기 하면 모두가 참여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예. 그냥 전형적인 농촌 마을이었는데 우리 그 주민들이 모두 이제 마을 만들기 참여하면서 마을이 많이 깨끗해지고 많이 예뻐지고 그리고 이제 자주 만나고 이래서 굉장히 행복한 마을이 된 것 같아요. 네. 건강한 마을이 이제 뭐 주민들의 의견을 다 수렴하는 마을이 제일 건강한 마을이잖아요. 반대 의견이 있거나 뭐 안 좋은 의견이 있어도 같이 수렴해서 길게 천천히 그렇게 가는 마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소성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 마을 이장 이재익입니다. 우리 그 마을은 한 6년 정도 됐을 거예요. 2018년 정도부터 시작, 깨끗한 마을부터 시작해가지고 22년도에 그 최우수상을 받았어요. 여기. 그리고 이제 지금도 꾸준히 그 아름다움을 그 추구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 오천면 오포 1, 2 마을 이장 신재정입니다. 저희 깨끗한 마을 하면서 처음에는 이제 우수마을도 한번 하고 최우수마을을 했습니다. 마을 입구에 장미 터널과 수국 화단을 조성하였습니다. 버스 타고 왔다 갔다 하시니까 보고 참 깨끗하고 아름답다고 이제 홍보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목표는 이제 혼자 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냥 여기서 숙식을 제공할 수 있는 공간을 조그맣게 만들어 가지고 남자는 남자분대로 여자는 여자분대로 해가지고 같이 숙식 활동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서부 삼리의 주민회장을 맡고 있는 오진규입니다. 마을 가꾸기 사업에도 우리 주민들 모두가 협력하셔서 좋은 성과를 이룰 수 있도록 하고 마을이 아름다워진 거에 대해서 아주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입구에서부터 꽃들이 사철 가까이 피다시피 하는 것을 볼 때 모두가 다 기뻐하고 주민들이 수고한 보람을 느끼는 것 같이 그렇게 여겨서 마을 사업에 적극으로 협력 앞으로도 잘 되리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구경할 만한 마을, 살만한 양지바른 부당마을로 가꾸려고 그럽니다.
보령시 미산면 남십리 마을에서 이장을 맡고 있는 나장균입니다. 봄 되면 태봉제라고 해서 매년 5월 음력으로 5월 5일 날 태봉제라는 이름으로 제도 지내고 있고요. 또 주민들과 더불어 어떤 어려운 점이 있을 때 같이 협력하면서 같이 그냥 도움을 주는 서로 협력하는 그런 협동 정신이 좋아졌다. 그리고 주변의 경관이라든가 이런 것도 봄, 가을로 청소하면서 또 여름이면 제초 작업도 하고 여러 주민들과 같이 어울리면서 서로가 협력하는 그런 마을로 발전해 나가는 과정인가 생각합니다. 네. 앞으로는 이 소득 사업으로서 같이 소득을 올리면서 그렇게 가면은 더더욱 더 협동력이 더 강화되고 뭐 그런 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하여튼 소득 사업을 한번 벌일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이 꽃피는 개화리 한방 민화마을 이장 김석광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우리 마을은 과거에 갈등이 있었고 그 갈등 때문에 마을이 큰 위기에 겪었었는데 그때 만나게 된 것이 민화입니다. 민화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마을이 공동체 활동에 참여하게 되면서 첫 번째 시작했던 것들이 바로 깨끗한 마을 가꾸기 운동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마을은 민화도 중요하지만 또한 개화란 말 그대로 정말 꽃을 사랑하는 그런 마을입니다. 그래서 깨끗한 마을 가꾸기 통해서 이제 드디어 꽃을 심는 운동이 벌어졌고요. 평범한 보령 시민들이 바로 이 마을에서 민화를 배워서 작가로 거듭나면서 한국민화협회 보령지회가 탄생하게 되었고요. 지난 2020년도에는 보령민화협회와 우리 마을 사이에 MOU가 맺어지면서 작가들의 그림이 당연히 자연스럽게 우리 마을로도 보급되면서 작가와 주민이 어우러져서 이제 민화마을로 같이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민이 직접 주도해서 정원이 형성되었고 그 정원들이 오늘날까지 이어져서 점점 점점 마을이 아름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목표는 마을 전체를 지붕 없는 민화미술관 만듦과 동시에 마을 전체를 정원으로 만든 것이 비전입니다.
개화 1, 2의 이장을 맡고 있는 조남현입니다.
개화 1, 2, 4반 반장을 맡고 있는 김광배입니다. <laughs>
공기 좋고 물 좋고 인심 좋고 집이 비어도 계속 외부인들이 이사 오고 싶어하는 마을로 발전하고 있는, 뭔가 도전하고 있는 마을입니다.
여기 지금 회관 앞에까지 그 꽃길 조성을 지금 잘해가지고 아마 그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도 그걸 많이 보고 좋다고 얘기를 그러시더라고요.
지금 내년부터도 저희가 지금 탄소중립 게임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충남에서 선진지 견학을 많이 올 수 있는 지금 올해 시스템을 아마 구축을 한 것 같고 그런 평가를 받은 것 같아요. 그러면 그분들이 왔을 때 돈을 쓰고 갈 수 있는 여건들 조성을 또 내년 계획을 지금 잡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성공을 자꾸 시키고 그런 승리감을 지금 계속 맛보게 해드리면서 또 양송이 농장들이 지금 경제적으로 좀 어려워하는데 거기도 또 스마트팜으로 또 이렇게 지원 사업을 갖고 할 수 있는 것도 도전하고 있고, 또 마을 발전소도 지금 준비하고 있고, 여러 가지 부분으로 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지금 개화 1, 2를 좀 한번 만들어 보고 그 만든 거를 또 다른 마을들에게 계속 전파해 나가 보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보령시 성주면 성주 칠리, 성주면의 이제 중앙마을입니다. 그 성주 칠리 이장을 맡고 있는 황경록이라고 합니다. 주 소득이 이제 탄을 파가지고 광부들이 이제 근로를 해서 이렇게 저기 먹고 살고 했었는데, 이제 폐광, 이렇게 합리화 사업단 폐광이 돼가지고 굉장히 지금은 좀 뭐랄까 낙후됐다고나 할까, 어려운 뭐 그런 소득원이 없으니까 중앙마을이기 때문에 칠리는 논이나 밭이 하나도 없어요.
예, 거의 먹거리 그 동네이기 때문에 음식점들이 이렇게 많고 해가지고 또 몇몇 사람들은 그렇게 음식을 해가지고 그렇게 이제 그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좀 밝은 그런 마을로 만들고, 그래서 이제 마을 만들기 그 사업, 그것도 이제 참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이렇게 실행을 하고 이렇게 있는데, 그렇게 하니까 동네 사람들도 참여 의식도 이렇게 뭐 풀 뽑으러 나오세요 하면은 막 대다수가 이제 호미 이렇게 가지고 나와서 이제 참여를 이렇게 해주시고, 저희가 이제 주민들이 많이 참여하고 많이 이제 단합 이렇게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신대삼리 마을 가꾸기 추진위원장 김용경입니다. 신대삼리는 귀촌인들도 많이 이주해가지고 사시고 계시고 원주민들하고 합이 잘 돼가지고 마을이 깨끗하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에는 팜파스 글라스, 그 다음에 핑크뮬리, 올 봄에는 라벤더를 심었는데 내년에는 더 좋은 품종으로 마을을 아름답게 꾸밀 예정입니다. 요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여기 밤에 산책 오시면은 마을이 깨끗하고 꽃도 잘 가꾸고 그랬다고 많이들 깨끗한 마을이라고 칭찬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laughs> 예, 나름. 그래 앞으로는 마을 입구 들어오는 입구 쪽에 그 정자 있는 데를 포인트를 줘가지고 거기를 중점적으로 그 꽃을 많이 심어가지고 그 신대삼리 이미지도 좋게 보이기 위해서 그쪽을 중점적으로 이렇게 꽃 가꾸기를 할 예정입니다.
주포면 연지리 연지마을 마을 만들기 추진위원장 정철주입니다. 연지마을은 앞 내천이 흐르고 열차가 앞으로 지나가고 뒤에는 태봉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월달에 고목제를 지나고 있어요. 이 연지마을에 1년 대풍과 무사 안택과 그 좋은 의미로 지금 고목제를 지나고 있습니다. 그 깨끗한 마을을 시작하면서 상계 마을에 떨어져 있던 그 서로 화합이 되고 그 전에 서로 간 마을 간에 안 좋았던 그런 사연들이 서로 화합이 잘 되고 꽃길 만들기, 화단 만들기, 꽃을 그리는 문패를 만들고 연지 한국화 마을이라는 동아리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서로 화합하고 하하호호라는 그 웃음 피는 꽃 피는 마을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천북면 장은사리 이장직을 맡고 있는 김동일입니다. 2017년 깨끗한 마을 가꾸기를 시작을 해서 크고 작은 사업들을 많이 했고요. 또 이러한 그 마을 가꾸기를 통해서 주민들의 협동심과 화합된 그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이장인 저는 아주 그 보람을 느끼는 그런 과정입니다. 매실나무가 좀 많이 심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매실을 수확을 해서 현재는 매실 엑기스를 담아서 이렇게 이제 이웃 회관이나 주민들에게 나눔 봉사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매실을 이용해서 고추장이나 된장을 담아서 이렇게 좀 판매할 수 있는 그러한 그 계획을 좀 가지고 있고요. 제 욕심으로는 좀 방앗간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해서 주민들의 좀 편리함을 제공하고자 그러한 사업을 좀 했으면 하는 뜻이 있습니다.
2024년
만세보령
만세보령
마을대상
10주년을
10주년을 축하합니다.
마을대상 10주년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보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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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다.
오케이 보령.